10, 2, 마사, 마사, 2. 이렇게 세 개고. 자, 함수 fx에 대해서 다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AB의 순서성을 찾으래. 다시 한 번 더 설명하면, 자, 일단 주어진 함수가 1에서 8, 1에서 2. 그래서 fx는 x는 1에서 불연속이야. fx가. 자, 그럼 얘를 x축 방향으로 a만큼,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요 함수 fx-a 더하기 b. 이 함수는 x는 a에서 불연속이 된다라는 거. 됐지? 자, 그럼 이제 1과 a에서의 연속성이 보장이 돼야 되는데 이동할 때 이 a가 1이 아니라는 보장이 없으므로 a가 1일 때랑 1이 아닐 때 둘로 나눠야 된다라는 거지. 그럼 a가 1이 되면 우리는 두 개의 연속성을 따지는 게 아니라 x는 1에서의 연속성만 보장받으면 된다라는 거. 그래서 a가 1이면 주어진 함수가 x는 1에서 연속이 되려면 어떠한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냐라는 거지. A가 1이면 두 함수는 fx 곱하기 f, x-1 더하기 b가 될 거고, 얘가 x는 1에서 연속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? 얘도 x는 1에서 1 맞지? 얘도 x는 1에서 불연속, 얘도 x는 1에서 불연속. 맞아? 그러면 둘 다 불연속이니까 1에서의 우극한 좌극한을 따져야 된다라는 거지. 잠시만. 틀렸다. 얘는, 아, 그러네. 아, 미안, 미안. 지금 얘가 x는 1에서 불연속이잖아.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하면 얘는 a가 아니라 a 플러스 1에서 불연속이지. 1을 a만큼 이동했으니까. 아유, 쏘리, 쏘리. 어쩐지 식이 좀 이상하긴 했어. 이거 미안하다. 이거 x는 a 플러스 1에서 불연속이야. 1일 때 불연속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하면 1 더하기 a가 되니까. 이거 이해됐어? 쏘리, 쏘리. 그래서 첫 번째로 a 더하기 1이 1과 같을 때, 같은 점일 때, 즉 a가 0일 때가 되겠죠. A가 0, a가 0. 자, a가 0이면 x는 0에서의 연속성만 보장받으면 되고, 그럼 fx 곱하기 fx 더하기 b가 될 거고요. A가 0이니까. 얘도 x는 1에서 불연속, 얘도 x는 1에서 불연속. 그래서 x는 1에서 연속이 돼야 되니까 우극한 좌극한이 같을 때, 자, 1보다 큰 쪽에서 1로 가면 요 함수 따라가네요. 그리고 그때 는이 있으니까 함수값이랑 같은 거야. 1 넣어주면 2, 2 곱하기 2 더하기 b.
1에서의 좌극한은 1 넣어주면 8. 8에 8 더하기 b. 둘이 같아지는 b의 값. 4, 2 더하기 b는 8, 4, 32 더하기 4b. 넘기면 3b는 마이너스 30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10이다. 그래서 a가 0일 때 b는 마이너스 10이라는 첫 번째 순서쌍. 두 번째, a 플러스 1과 1이 다를 때, 즉 a는 0이 아닐 때, a가 0이 아닐 때. 자, 그러면 뭐다? x는 a 플러스 1에서 연속이 돼야 되고 x는 1에서 연속이 돼야 된다라는 거지. 두 개 모두 연속성을 보장받아야 돼. 그럼 일단 x는 a 플러스 1에서 연속이 되려면 지금 함수가 fx 곱하기 f x 마이너스 a 더하기 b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가 x는 a 플러스 1에서 불연속. 그렇기 때문에 앞에 곱해지는 얘가 x는 a 플러스 1에서 0이 돼야 연속성을 0으로 보장받을 수 있다라는 거. 됐어? 그럼 이제 fx에서 0이 되는 거. 1보다 작을 때의 0이 되는 x는 마3. 1보다 클 때의 0이 되는 x는 3. 맞아? 그럼 이제 괄호 안에 있는 이 a 플러스 1이 마3 또는 3이 돼야 f는 0이 돼서 연속이 되겠지. 그래서 a는 마4 또는 2. A는 마4 또는 2. 그래서 첫 번째 a 값을 구해주고 이제 1에서 연속이 되게끔 하는 b를 찾아주는 거야. 첫 번째 a가 마이너스 4일 때, 두 번째 a가 2일 때. A가 마이너스 4일 때 x는 1에서 연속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? 함수가 fx 곱하기 f 마이너스 4 넣어주면 x 플러스 4 더하기 b가 된다. A 대신에 마사 넣는 거야. 넣어준 거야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앞에 곱해져 있는 요 fx가 x는 1에서 불연속이란 말이지. 그럼 뒤에 곱해지는 얘가 x는 1에서 0이 되면 되는 거야. 이 함수를 우리가 다시 gx라고 두면 g1이 0이 되면 된다고. g1이 0. 그러면 g1은 1 넣었을 때 f5 더하기 b 얘가 0이 돼야 된다라는 거. 그러면 b는 마이너스 f5.
F5 넣어주면 마이너스 2네요. 얘가 마이너스 2. 그럼 그때의 b는 2가 된다라는 거야. A가 마이너스 4일 때 그때의 b는 2. A가 2면 이때의 함수는 fx 곱하기 2 넣었을 때 fx 마이너스 2 더하기 b가 되고, 마찬가지로 얘가 x는 1에서 불연속이니까 얘를 gx라고 놨을 때 g1이 0이다. g1은 f1 넣어주면 마이너스 1 더하기 b. 얘가 0이 되는 b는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. x 대신에 마이너스 1 넣어주면 4 나오네요. 얘가 4. 그러면 마이너스 4. A가 2일 때 b는 마이너스 4. 그래서 순서쌍이 총 3개 나온다라는 거죠. 이게 굉장히 어려운